이번 시간에 우리 교체 전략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요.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은 페이지 부재가 이제 발생을 했을 때 그때 가상 기억 장치에 필요한 그 페이지를 주기억 장치에 이제 적재를 해야 돼요. 근데 이때 이제 주기억 장치의 모든 페이지 프레임이 사용 중일 때 그때 이제 어떤 페이지 프레임을 교체를 할 건지 그를 이제 결정하는 그 방법을 보고 우리가 이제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지금 이 말이 뭔지 잘 모르겠죠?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페이지 부재라는 그 말도 나오고요. 그리고 필요한 페이지를 주기억 장치에 적재한다라고 해서 페이지라는 말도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주기억 장치의 모든 페이지 프레임이 사용 중이면 그렇게 이제 표현이 되는데 페이지 프레임이라는 말은 도대체 뭔지 그거부터 좀 살펴보자고요. 자, 일단은 우리 페이지라는 그 말부터 좀 보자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그 페이지라는 거는 뭘 얘기하냐? 우리가 실행하고자 하는 그 프로그램 있죠? 그 프로그램을 일정한 크기로 나눈 그 단위를 보고 우리가 페이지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페이지 프레임을 이제 선택해서 교체할지 말지 그걸 이제 결정한다 그랬죠? 여기서 얘기하는 그 페이지 프레임이라는 건 뭘 얘기하냐? 페이지 프레임이라는 거는 페이지 크기로 일정하게 나눠진 그 주기억 장치의 단위를 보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억 장치에다가 이 페이지라는 거요, 프로그램을 이제 일정한 크기로 나눴다 그랬죠? 그렇게 이제 잘라놓은 그 단위가 우리 페이지인데 그 페이지 크기로 주기억 장치를 전부 다 이제 쪼갠다고요. 그렇게 이제 쪼개는 그 단위를 보고 우리가 페이지 프레임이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페이지 부재가 이제 발생했을 때라고 했는데 페이지 부재라는 건 뭘 얘기하냐? 페이지 부재라는 거는 프로그램을 이제 실행할 때 참조할 그 페이지가 주기억 장치에 없는 그런 현상을 보고 우리가 페이지 부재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봐도 지금 잘 모르겠죠? 이게 무슨 말인지 잠깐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요만한 크기의 그 프로그램, 내가 실행시키고자 하는 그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일정한 크기, 일정한 단위로 전부 다 이제 쪼갤 거예요. 쪼개놓고 여기다가 이제 1번이다, 2번이다, 3번이다, 4번이다, 5번이다 해서 이렇게 이제 번호를 매겨 놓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이제 실행을 시킬 때 그때 이렇게 이제 다섯 개, 다섯 개로 이제 쪼개놨어요. 그러면 이 하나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려면 우리 이제 주기억 장치에 이 프로그램이 전부 다 이제 들어가야 그 주기억 장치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이제 CPU가 다 처리를 해준다고요.
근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컴퓨터를 보게 되면 하드디스크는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크죠. 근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주기억장치, 메모리는 하드디스크 그 크기에 비하면 크기가 조금밖에 없다고요. 해서 한정된 그 주기억장치 공간을 효율적으로 이제 사용하기 위한 그런 방식이에요. 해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다섯 개, 다섯 개의 페이지로 그렇게 이제 나눠 놓은 겁니다. 근데 이 하나의 프로그램을 이제 실행을 시킬 때 주기억 장소의 공간을 이제 협소해서 이 다섯 개가 한꺼번에 못 들어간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때 이 프로그램을 이제 실행을 시킬 때 그때 이제 순서를 따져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 이 순서대로 처리가 되면 이 프로그램 하나가 싹 다 이제 처리가 다 될 것 같아요. 해서 맨 처음에는 이제 1번 부분, 요 부분을 이제 실행을 먼저 시켜줘야 되고 그 다음에 2번 이 부분이 이제 실행이 되게, 그리고 3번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실행이 되게, 그리고 4번이 이제 실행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실행을 하려면 또 1번 이 구역을 이제 또 참조해서 우리가 뭔가를 또 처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또 2번 이 곳에 들어있는 그 내용을 또 실행을 시켜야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4번 얘가 이제 실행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5번 이 영역에 들어있는 그 부분이 또 실행돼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1번 이 영역이 실행이 되면 이제 하나의 프로그램이 전부 다 이제 실행이 된다라고 그렇게 이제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때 내가 이 프로그램 하나를 이제 실행을 할 때 그때 이제 주기억장치 할당 받은 게 지금 요만큼 요만큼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3개, 3개 페이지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주기억 장치를 할당받았다고 그렇게 이제 가정을 했을 때 그림으로 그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해서 지금 이 부분이 실제로 이제 우리 주기억 장치를 할당받은 그 공간이에요. 이렇게 페이지 크기로, 페이지 크기로 일정하게 나눠진 그 주기억 장치의 그 단위를 보고 우리가 이제 페이지 프레임이라고 해요. 해서 세 개의 페이지를 이제 수행할 수 있는 이런 주기억 장치가 이렇게 이제 있을 때 맨 처음에는 이 공간을 새로 이제 할당 받았다고 그렇게 이제 가정을 하고 이곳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참조 페이지하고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숫자를 미리 써 놓은 거예요. 이 숫자가 이 숫자예요. 그러면 맨 처음에 이제 1번 페이지를 이제 참조하겠다 그렇게 나왔는데 지금 우리 주기억 장치요. 페이지 프레임에는 1하고 들어가 있는 곳이 있다 없다? 없더라. 없으니까 맨 처음에 이제 부재가 발생한다고요. 부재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1번 페이지 얘가 이 부분이 이제 이곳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주기억 장치에 이렇게 들어가서 1번에 이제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2번 얘를 이제 실행시켜 줘야 되는데 페이지 프레임에는 지금 현재 1번만 들어가 있죠. 아까 여기서 집어넣은 1번 그것만 이제 들어있지 2번은 없다고요.
그러면 현재 페이지 프레임에는 2번이 있다 없다? 없다. 없을 때 뭐가 발생한다? 페이지 부재가 발생하더라. 해서 이 페이지 부재라는 거는 프로그램을 이제 실행시켰을 때 참조할 그 페이지요. 나는 지금 이 페이지를 참조할 건데 이 2페이지가 주기억장치에 없는 그 현상을 보고 페이지 부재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페이지가 없으니까 이제 페이지 부재가 발생할 거고 이제 이 페이지 얘를 이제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2번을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야 되겠죠. 왜? 주기억장치 공간이 아직 남아 있으니까 얘를 집어넣어서 얘를 이제 실행시킨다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페이지 프레임에는 3개가 있는데 그때 1페이지 들어가 있고 2페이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실행시키고자 하는 게 3페이지예요. 3페이지인데 주기억 장치에는 지금 1, 2만 들어가 있죠. 그러면 3페이지가 없어요. 없으니까 또 뭐가 발생한다? 페이지 부재가 발생하더라. 그러면 아직 비어있는 그 공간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다가 이제 3페이지를 이렇게 이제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 지금 현재 페이지 프레임에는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이렇게 이제 들어있죠. 그때 1페이지를 이제 참조하겠대요. 1페이지는 우리 이제 주기억 장치의 첫 번째 칸에 들어있죠. 들어있으니까 그냥 얘 들어있는 그 내용을 그대로 이제 실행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페이지 프레임에는 1페이지 있고요. 2 있고 3도 있어요. 그때 2를 이제 실행시키겠대요. 2는 지금 여기 이제 주기억 장치에 들어있죠. 들어있으니까 그냥 얘 실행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페이지 프레임에는 1, 2, 3 이렇게 이제 세 개가 들어있다고요. 근데 이번에는 몇 번을 참조하겠다? 우리 이제 4페이지를 참조하겠다. 근데 4페이지는 지금 현재 있다 없다? 없다. 없으니까 뭐가 발생해요? 페이지 부재가 발생하겠죠. 근데 이 프로그램 이제 실행시킬 때 주기억 장치를 이제 할당받을 때 3개 페이지를 수용할 수 있는 그 크기의 우리 주기억 장치를 할당받았다고요. 그러면 주기억 장치는 딱 3개만 저장할 수 있는데 지금 4번을 저장해야 돼요. 저장할 수가 있다 없다? 없더라. 그러면 더 이상 이 프로그램은 실행이 안 되겠죠. 그럴 때 이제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하고 이렇게 이제 3개가 있을 때 그때 이 3개 중에 이제 하나를 빼고 4페이지를 이제 저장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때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이렇게 이제 3개가 있을 때 이 3개 중에 어떤 페이지를 빼고 이 4페이지를 집어넣을지 그걸 이제 결정하는 그 방법이 우리 이제 교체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 해당 내용 계속 보자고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여기 처음부터 한번 읽어보자고요. 우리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라는 거는 페이지의 부재가 발생하면 가상기억장치에 필요한 그 페이지를 우리 그때 주기억장치에 적재를 해줘야 되겠죠.
근데 주기억 장치에 들어있는 모든 페이지 프레임이 사용 중일 때 어떤 페이지 프레임을 선택해서 교체를 할 건지 그걸 이제 결정하는 그 기법을 보고 우리가 이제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이다, 교체 전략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때 교체 전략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거 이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가 어떤 건지 그거 좀 이제 살펴보자고요. 우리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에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OPT라는 것도 있고요. 우리 이제 FIFO, FIFO라는 것도 있고 LRU라는 것도 있고요. LFU라는 것도 있고 NURE라는 것도 있고 MRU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우리 첫 번째 거 OTP 얘부터 좀 살펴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페이지가 아까 우리 봤을 때 여기서 1, 2, 3하고 꽉 차 있었죠. 그때 이제 4번이 들어가야 되는데 1번, 2번, 3번 세 개 중에 이제 하나를 빼고 우리 4번이 이제 들어가야 돼요. 이 OPT라는 거는 우리말로 하게 되면 최적 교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얘는 앞으로 가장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기법을 보고 얘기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앞으로 이제 사용할 게 1페이지 요거 이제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2페이지나 3페이지 둘 중에 이제 하나를 없애는데 그때 2페이지라고 써져 있는 이 부분을 없애고 이제 4페이지가 요 위치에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4페이지를 이제 실행을 해 줄 거예요. 그리고 나면 이 위치에 이제 1페이지다, 4페이지다, 3페이지다 하고 이렇게 이제 들어가겠죠. 근데 이번에는 5페이지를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이제 5페이지가 없으니까 또 페이지 부재가 발생할 거고요. 페이지 부재가 발생하면 주기억 장치에 있는 것들 중에서 하나를 이제 없애고 이 5페이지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때 앞으로 이제 가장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그 페이지를 교체할 때 여기서 이제 3페이지 얘를 이제 없애고 요 위치에 5페이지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5페이지가 이제 실행이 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교체되는 그 방법이 우리 OPT라는 그 방법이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FIFO라는 거요. 얘는 이제 first in, first out의 약자죠. 해서 가장 먼저 들어온 게 가장 먼저 나간다 그거요. 해서 각 페이지가 주기억 장치에 이제 적재가 될 때마다 그 시간을 이제 기억을 시켜놔요. 시켜놓고 가장 먼저 들어와서 가장 오랫동안 있었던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방법이 우리 FIFO요. 그 다음에 LRU라는 거는 우리 이제 개수기라는 걸 이제 따로 이제 설치를 합니다. 설치해서 가장 오랫동안 참조하지 않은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기법을 보고 우리가 이제 LRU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LFU라는 거는 사용 빈도가 가장 적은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기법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NUR이라는 거는 우리 최근에 이제 사용하지 않은 그 페이지 있죠? 그걸 이제 교체 페이지로 사용하는 그 기법을 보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MRU라는 것도 있는데 얘는 사용 빈도가 가장 많은 그 페이지를 이제 교체하는 그 기법을 보고 얘기해요. 요 MRU를 우리가 다른 말로 MFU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MRU나 MFU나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 프로그램이 있고 페이지 참조 순서가 있을 때 지금처럼 메모리 기억 장소가 꽉 찼어요. 근데 4페이지를 이제 집어 넣어야 돼요. 그때 이 세 개 중에서 어떤 거를 이제 빼고 이 4페이지를 집어넣을지 그거는 이제 뭐에 따라 결정된다? 우리 이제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 어떤 걸 쓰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 알고리즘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OPT라는 거는 앞으로 이제 가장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기법이고요. 우리 이제 FIFO라는 거는 가장 오래 있었던 거, 가장 먼저 들어와서 가장 오래 있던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기법이고, LRU는 가장 오랫동안 참조하지 않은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기법, 그리고 우리 LFU는 사용 빈도가 가장 적은 그 페이지를 이제 교체하는 거고요. NUR이라는 거는 최근에 이제 사용하지 않은 그 페이지를 이제 교체하는 그 기법이고, MRU는 사용 빈도가 가장 많은 그 페이지를 교체하는 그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마다 이런 이제 특징들이 있으니까 뭐가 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도록 꼭 외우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